안녕하세요. 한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FASTQ 데이터를 전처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사용할 도구는 TrimGalore인데요. 버전은 영 점 육 점 육입니다. Trim Galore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 도구 역시 FastQC와 마찬가지로 Babraham Institute에서 개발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Download Now를 클릭하셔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고 path로 프로그램이 있는 디렉토리를 연결하면 TrimGalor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cutadapt라는 프로그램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cutadapt도 설치를 해야 하는데요. Cutadapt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소스 코드 들어가시면 이 주소를 복사하셔서 git clone 이렇게 하셔도 되고 편하게는 pip라는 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그냥 pip를 사용해도 되지만 정확한 파이썬 버전을 명시하여서 pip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파이썬 쓰리와 호환되는 cutadapt를 설치하기 위해서 파이썬 쓰리 m pip install cutadapt 입력하여 cutadapt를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cutadapt를 설치하면 유저의 bin에 cutadapt가 있을 수도 있고 유저의 local의 bin에 cutadapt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위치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cutadapt의 위치를 알 수 있는데요. 이 경우는 유저의 local의 bin에 cutadapt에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cutadapt의 버전을 알기 위해서 버전이라는 매개 변수를 입력하면 cutadapt가 삼 점 칠 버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Cutadapt가 동작하면 TrimGalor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TrimGalore는 quality 그리고 길이를 전처리할 수 있고 그 기능은 FASTX Toolkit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에 더해 어댑터 서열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마치 cutadapt를 사용한 것과 마찬가지로. 따라서 TrimGalore를 사용하면 FASTX Toolkit과 cutadapt를 동시에 사용하는 효과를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Trim Galore 버전을 알아보기 위해서 TrimGalore하고 소문자 V를 사용하면 이 TrimGalore의 버전이 영 점 육 점 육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동일한 명령어를 하이픈 두 개와 버전이라는 매개 변수로도 할 수 있습니다. 하이픈 하나와 알파벳 또는 숫자 하나로 그 매개 변수의 줄임말을 나타내고요. 반면에 하이픈 두 개와 전체 이름, full name으로 매개 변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TrimGalore에 관한 도움말은 help라는 매개 변수를 사용하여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다운로드할 데이터는 이알알 일사칠사육구팔이라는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는 C. elegans에서 알엔에이 sequencing을 한 데이터입니다. Paired end로요. 이 데이터를 다운로드하기 위해서 FASTQ dump를 사용할 거고요. FASTQ dump 그리고 이하고 사용할 CPU 개수, 그다음 ERR 아이디를 넣고 엔터를 하면 데이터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FASTQ temp 그리고 로그인 아이디 임의로 번호가 지정되고 그 안에 다운로드 중인 데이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데이터를 다운로드 했는데요. 이알알 일사칠사육구팔 underbar 일 그리고 underbar 이 paired end라서 두 개의 FASTQ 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 FASTQ 파일로 전환하기 전에 Seurat 수준에서 이 파일이 single end인지 paired end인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 이후에 싱글이면 일, paired end면 이로 나오는데 이가 출력된 걸 봐 데이터는 paired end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명령어는 영상 설명 부분에서 복사하여 쓰시면 됩니다. 다음엔 큐씨를 할 건데요. QC 결과가 저장된 FastQC라는 디렉토리를 make directory, mkdir를 입력하여 FastQC 디렉토리를 만듭니다. 그 다음 이알알 일사칠사육구삼 일과 이를 모두 포함한다는 의미에서 asterisk glob을 쓰고 아웃풋을 FastQC로 하면 FastQC를 할 수 있고요. 저는 이미 만들어진 데이터를 살펴볼 텐데요. 두 개의 파일이 형성되었습니다. 나머지는 다 괜찮은데 adapter content 가보시면 Nextra transposase sequence라는 부분이 read의 쓰리 prime 끝부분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파일에도 같은 어댑터 서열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어댑터 서열을 제거하고 데이터 분석을 해야 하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TrimGalore를 사용할 것입니다. Nextra transposase sequence를 알아야 FASTQ 파일에서 어댑터를 제거할 텐데 그 시퀀스는 어디 있느냐? FastQC가 설치되어 있는 디렉토리에서 configuration 내에 adapter list 점 txt에 들어가시면 해당하는 어댑터 서열을 볼 수 있습니다. 맨 아랫부분에 Nextra transposase sequence는 다음 같은 열두 개의 base로 이루어진 서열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서열을 복사해서 TrimGalore에 입력하면 됩니다.
이때 paired된 데서 첫 번째 끝과 두 번째 끝 모두 같은 어댑터 서열을 포함하고 있으므로 한쪽 끝을 의미하는 소문자 A와 다른 쪽 끝을 의미하는 소문자 에이이에 모두 같은 서열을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끝 부분은 underbar 일, 두 번째 끝 부분이 underbar 이 파일이 들어가는데 그것을 명시하기 위해서 paired라는 매개 변수도 사용합니다. TrimGalore의 기록을 저장하기 위해서 로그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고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그 내용을 화면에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파일에 출력하고 싶다면 e하고 왼쪽으로 열린 꺾쇠를 사용하고 특정한 파일을 명시하면 해당 내용이 화면이 아닌 특정 파일에 출력됩니다. nextera라는 특정한 매개 변수를 사용해서 같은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FASTQC 결과에서 adapter content에 나오는 특정한 종류의 어댑터는 TrimGalore에서 그에 해당하는 매개 변수를 사용하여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서열을 소문자 A 혹은 소문자 에이이에 명시하지 않아도 그 어댑터의 종류를 명시하는 것만으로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덧붙여 이 어댑터 종류를 적지 않아도 아무것도 명시하지 않으면 TrimGalore가 자동으로 read 내에 존재하는 어댑터 서열을 판단하여서 어댑터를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TrimGalore를 진행하는 동안에는 trimmed 점 에프큐 점 지지 파일과 val underbar 일 또는 이 점 에프큐 점 지지 파일이 생성되는데요. Trimmed 파일이 중간 생성 파일, val 파일이 최종 생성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